여러분, 차이와 차별의 의미를 알고 있나요? 차이는 서로 같지 않고 다른 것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 토끼는 귀가 크고 돌고래는 지느러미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생김새나 말투, 행동, 성격, 재능, 종교, 의견 등이 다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서로를 구별할 수 있는 특성이 바로 차이겠죠. 그렇다면 차별이란 무엇일까요? 차별이란 차이를 근거로 불이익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물에 사는 동물만 밥을 주기로 결정했다면 땅에 사는 토끼의 입장에서는 차별이랍니다. 다음 상황을 보고 차이를 존중하는 것인지 혹은 차별 대우하는 것인지 생각해 보세요.
휠체어 사용자를 위해 경사로를 만든다.
다름을 인정하고 그 차이를 배려하는 시설이나 정책, 제도를 마련하는 것은 차이 존중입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유도 점자 블록을 설치한다.
비장애인과 장애인의 차이를 인정하고 장애인을 배려한 시설을 설치하는 것은 차이 존중입니다.
장애우들은 정상인보다 힘들기 때문에 동정의 시선으로 봐야 한다.
장애우라는 말은 적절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비장애인 입장에서 장애인을 도움이나 동정이 필요한 존재로 규정한 것이기 때문에 장애인 스스로가 자신을 가리킬 때 쓰지 못해요. 즉, 나는 장애우입니다 라는 말은 무척 어색한 표현이죠. 또한 이 경우에 정상인 혹은 일반인이라는 말도 적절하지 못해요. 그 말에는 장애인은 비정상인이라는 뜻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애인과 구별하는 의미로 쓸 때는 정상인이 아니라 비장애인이라는 말이 적절합니다. 그리고 장애는 동정받아야 할 것도 아닙니다. 극복해야 할 그 무엇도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이 가진 하나의 특성일 뿐입니다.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나 비하를 담고 있는 표현을 쓰지 않는다.
벙어리, 귀머거리, 외눈박이, 장님 등의 장애인을 낮게 부르는 말은 쓰지 않도록 해요. 예를 들어 벙어리 장갑이 아니라 손모아 장갑이라고 하는 것이 존중 표현이겠죠. 욕이나 비속어 중에도 장애인에 대한 차별을 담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차이는 서로 다른 것일 뿐 차별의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개성과 특성이 다릅니다. 장애는 누구나 갖고 있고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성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부끄러움을 잘 타는 민수, 달리기를 잘하는 서연이, 다리가 불편한 철수, 이렇게 말이죠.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다르지만 그 다양성을 존중하면서 함께 어울리며 우리 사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차이는 존중, 차별은 거절. 이 영상의 만화 출처는 옥이샘의 창체툰 노트입니다.